오늘은 세종으로 가보겠습니다. 세종을에 출사표를 던진 현역 의원이시죠? 강준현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선거가 이제 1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 예. 14일 남았습니다.
네, 전반적인 선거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그래도 뭐 느껴지시는, 체감하시는 뭐 이렇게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예, 어떻습니까?
네. 일단 국회의원 선거는 중앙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라서 현 정부에 대한 어떤 견제론이 많이 대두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게 가면 갈수록 더 우리 시민들한테 많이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예.
네. 주로 시민들은 어떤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당장은 특히 소상공인, 기업, 서민분들 지금 뭐 임대료, 또 이자, 고물가, 관리비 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근데 지금 전혀 정부에서 지원을 좀 안 해주고 있거든요.
네. 음,
이자 지원도 해줘야 되고 사실은 또 관리비, 임대료 지원도 해줘야 되는데 우리 당에서 그때 이제 횡재세 도입을 좀 해서
네. 음,
지금 불경기에도 상당한 고수익을 누리는 그런 대기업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분들한테 좀 초과이익 발생분은 좀 환수를 해서 우리 서민들한테 좀 나누어 주자라는 지원책이 있었는데 그걸 좀 지금 현재 여당에서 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다음 22대 때는 반드시 통과를 시켜서 우리 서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세종시 출마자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지역 출신이십니다. 예.
네.
행정 수도로까지 발전한 도시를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저는 이 동네에서 태어나서 59년을 살았습니다. 만 나이인데 <laughs> 이번 벽보에는 59세로 나옵니다.
네. 네네.
예. 세종시의 역사를 같이 해왔습니다.
음,
탄생부터 또 MB정부 때 기업도시, 경제도시 하면서 이제 한 3년을 허송세월을 보냈어요.
네.
원래 2030년까지 세종시가 완성되게 돼 있는데 아마도 그때까지 힘들 것 같고 그때 까먹은 기간을 계산을 하면 2033년까지는 국회 세종의사당, 대통령 집무실, 뭐 국가산단 등등해서 이제 자리매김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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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난 27일이죠. 한동훈 우리 비대위원장께서 세종시의 완전한 이전, 예, 국회 세종시 완전한 이전을 공약을 발표하셨습니다.
예. 예.
기존에 있던 국회의사당 설치법과 뭐 좀 다른 내용이 있는 건가요?
예. 일단은 선거 때마다 이렇게 지난 대선 때도 윤석열 대통령이 뭐 수도 세종, 그다음에 국무회의도 격주로 세종에서 개최하겠다. 대통령 집무실, 세종의사당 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 이런 공약을 하셨었는데 국무회의를 그동안에 격주가 아니고 이제까지 총 2번 왔었습니다.
네. 음,
수도 세종 하면 좋지요. 근데 그동안에 한 번도 어떤 절차를 밟지 않았습니다.
네.
대통령 집무실 같은 경우는 애시당초에 한 5천억 규모를 투입을 해서 짓기로 했었는데 현재 용역 결과 3천억으로 좀 규모가 축소가 됐어요.
네.
또 하나 말씀드릴 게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법은 제가 직접 심사를 했는데요.
음.
당시에 저희는 여당이었고 야당 간사가 추경호 부총리였었습니다.
네.
그때 국회 세종의사당 조문을 만들 때, 설치법 조문 만들 때 저는 국회 분원이라는 말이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한 달 동안 투쟁을 했습니다.
네.
근데 결국은 추경호 간사가 또 국민의힘에서 국회 분원 얘기가 안 들어가면, 조문이 안 들어가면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그래서
음. 네.
어쩔 수 없이 합의를 받습니다.
음.
세종특별자치시에 국회 분원으로 국회 세종의사당을 둔다. 가로 열고 이하 국회 세종의사당을 라고 한다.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네.
자, 그렇게 보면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는 일단 대찬성입니다.
음.
그러면 개헌의 이제 헌법적, 법률적, 합의적, 사회적 합의 절차가 필요하거든요.
음. 네.
당연히 저도 동참하면서 할 겁니다.
음.
다만 한동훈 위원장의 그 저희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첫 번째, 왜 총선 때만 이러느냐, 대통령같이.
음.
두 번째, 지금 김포 편입, 고양시 편입 막 말씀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여의도를 다 국회로 옮기게 되면은 그 부지가 지금 여의도 의사당 때문에 고도 제한이 묶여 있습니다.
네.
이제 민간 개발을 해가지고 이제 뭐 빌딩을 짓겠죠.
음.
결국은 수도권 과밀을 부추기는 거다.
음.
근본적으로 그 양반이 가지고 있는 그 국가균형 발전에 대한 가치와 철학이 있는 건지, 의사당 옮기는 건 뭐 저 대찬성입니다.
네. 네네.
그런 두 가지 의문이 좀 들어요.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아, 의원님께서는 세종을 출마하셨는데 바로 옆에 지역구죠.
예.
세종갑에서 최근 공천 취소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세종을에는 어떤 선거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요?
세종은 그동안에 뭐 지방정부나 국회의원이나 이제 저희 민주당이 해왔다가 이제 지금은 시장은 이제 국민의힘이 하고 있고요. 갑지역 같은 경우는 일단 이 문제 말씀드릴게요. 그 해당 후보자가 이번 사태는 좀 개인의 일탈이다.
음,
우리 당 공천 검증위 신청 서류에 재산 보유 현황을 누락을 했어요.
네.
예. 근데 이제 후보 등록할 때는 그게 전산으로 다 뜨기 때문에 나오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개인의 일탈이라고 보고요.
음,
영향은 오히려 지금 갑지역에 우리 당 후보가 없다 보니까 우리 당원이나 시민들이 오히려 더 결집해 주시고
음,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예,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 후보님께서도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지난 4년간 의정 활동 열심히 하셨는데요.
예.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성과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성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항상 저는 정치를 함에 있어서 문제의식을 먼저 생각합니다.
네,
당장에 이제 경제, 민생, 그다음에 수도권 과밀, 저출산, 양극화, 지방 소멸, 그리고 세종시는 현재 인구 유입이 정체되고 있고요.
네,
또 지역 내 불균형이 잔재합니다. 지금 이 문제의식을 기반으로 해서 4년 동안 의정활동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네, 음,
성과를 한다면 참 어려웠던 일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법, 대통령 집무실법, 재정특례법을 제가 두 차례 통과시켜서 5,600억 정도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음, 네,
더 하나 중요한 거는 국가산업단지를 유치했습니다.
네,
이제 내년 초부터 이제 보상이 들어갑니다.
음,
또 15,000호 정도의 공공택지를 유치했습니다.
네,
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우리 충청권 광역철도망 계획을 반영시켰습니다.
음, 음,
즉 반석역에서부터 정부청사역, 조치원역, 청주공항까지 가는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포천에서 안성고속도로 2026년도면 준공이 됩니다.
네,
또 세종 청주간 고속도로도 예산 투입을 해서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여러 가지 성과가 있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하지만 또 초선 의원으로서 한계점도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떠셨습니까?
네. 한계점을 느꼈었지요. 좀 아까 성과를 말씀드렸는데 그 하나하나의 성과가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네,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특히 우리 충청권 우리 국회의원분들 많이 도와주셨고요.
음,
세종의사당법이나 대통령 집무실법, 재정특례법 같은 경우 상당한 중한 사안이기 때문에 당시에 우리 예찬 상임고문께서 솔직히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런 도움 없이는 또 우리 시민들, 우리 당원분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런 성과가 이루어진 거지.
음,
예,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가산업단지 유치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관련해서 최근에 토론회죠.
예.
연동면 K마이스터 산단 조성을 가지고 논쟁이 있었습니다.
아, 예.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아마도 타 후보가 뭐 좀 관여가 돼 있다는 의혹 뭐 그런 건데요.
네,
음, 방점은 그런 거죠. 사업 발표를 하기 이전에 인근에 다른 분들이 이제 토지를 매입하거나, 이제 사례를 들면 LH 사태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LH 사태가 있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전 정보를 취득하거나 기획을 해서 그 사업부지 인근에 토지를 매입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LH가 굉장한 타격을 입었었고 범죄 사실이 있었었죠.
네. 음.
근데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또 말씀드리면은 또 혹자 타 후보께서 뭐 허위사실 공표니 뭐니 할 수 있으니까 뭐 이 정도로 좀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저도 이 말씀드리는 거는 언론에 나온 걸 가지고 말씀드린 거예요.
음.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재선이 되시면 세종시에 꼭 하고 싶은 일들이 있으셔서 출마를 하셨을 겁니다. 네, 대표적인 공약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우선 저는 이제 국회의원 신분이다 보니까 중앙의제가 있고 지역의제가 있습니다. 지금 여쭤보신 거는 지역의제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지역의제지만 세종시는 국책사업이다.
네. 음.
국가적 과제다. 국비를 투입해서 만드는 도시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네.
인구 유입 정체 현재 40만에서 늘지 않고 있습니다. 당장 유입은 안 되겠지요.
네.
오더라도 수도권에서 인구가 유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야 수도권 과밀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전에 말씀드린 국회 세종의사당도 한 7,000명 내려오고요.
네.
대통령 집무실도 한 700명 내려옵니다.
네.
국가산단이 83만 평인데 저희들 추산 한 2만 명 정도 유입 효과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우리 전의전동 소정 북부 지역에 일반 산단이 지금 많아요. 근데 아직 기업이 아직 입주가 안 돼 있습니다.
네. 음.
이렇게 해서 하면 한 3만 5천에서 4만 정도 인구 유입 효과가 있을 것이다.
네. 음.
거기에 양질의 일자리가 들어와야 돼요.
음.
특히 대기업.
네.
그러니까 첨단 산업을 중심으로 한 대기업 유치에 신경 쓰겠다. 이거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뭐가 중요하냐?
네.
정치인들의 정치력이 제일 중요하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음. 네.
두 번째는 거기에 걸맞게 이제 정주환경, 뭐 주거단지라든가 교통, 교육, 문화, 자족기능을 좀 확충시켜야 되겠죠.
네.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음.
세종시를 입법, 사법, 행정을 두루 갖춘 명실 3부를
네.
두루 갖춘 행정수도를 완성하는 거, 개헌까지 마무리 짓는 거.
음. 네. 음.
그래서 세종시를 거점으로 해서 메가시티 충청권을 대한민국의 제2 수도권으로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음. 네.
그래야 지금 일극화되어 있는 수도권 이 체제를 다극화할 수 있다.
음. 네.
그게 우리 세종, 행정수도 세종이 되면은 이게 마중물이 될 수 있다. 즉 여기는 행정수도, 광주는 해양수도, 제주도는 평화수도, 이렇게 해서 다극체제를 만들어야 지금 수도권 과밀을 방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재선에 당선되시면은 이제 좀 더 큰 정치도 하셔야 되는데요. 어떤 정치인이 되고 싶으십니까?
할 말 하고 싶은 정치.
아, 네.
왜냐하면 초선 때는 아무래도 일하는데 너무 집중을 했었고, 또 선배 정치인들께서들 너무 정치적 메시지를 너무 많이 내지 마라 라는 또 조언도 있으셨고 해서 하고 싶은 일, 뭐 말은 많았으나 참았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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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재선이 되면 우리 시민 국민 여러분들의 말을 좀 대변을 좀 더 확실히 하고, 잘못된 거는 잘못된 그대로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 때론 또 투쟁도 하고 해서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거 다 얻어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아직은 초선이지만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의 성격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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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격이 짙지요.
네.
있는 게 아니고.
음,
왜 그러냐면 이렇게 경제가 무능한 정권이 있었나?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봐요. 지금 우리 서민들 참 힘들어 죽겠는데 초부자 감세에만 혈안이 돼 있죠. 지금 100대 대기업이 가지고 있는 사내 유보금이 1000조가 넘습니다. 지금.
음,
그렇게 돈이 많은데 왜 이렇게 감세만 해주려고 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세수 결손이 작년에도 56조였었는데 지금 재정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음, 음,
근데 지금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토론을 하면서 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해주겠다고 그래요.
음,
아마 보셨을 겁니다. 언론에서 추정을 해봤는데 그게 한 1000조 들어간답니다.
네.
아, 재정은 없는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음,
자, 국민들을 희망 고문하지 말자. 뭐 해주겠다 총선 앞두고 막 해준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 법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예산을 태우려면은 다 합의를 봐야 되고 하는 문제인데, 뭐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위원장이나 자꾸 이렇게 말을 툭툭 던져버리면은 국민들 희망 고문하는 거다.
네. 네.
두 번째는 무책임한 정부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음, 네.
잘 아시겠지만 이태원 참사, 가까이 있는 오송 참사, 우리 채수근 상병 사망사건, 주가 조작, 양평고속도로, 디올백, 이게 이 이슈들이 전부 다 의대 직원 때문에 전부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어요.
네.
근데 거부권 행사를 9건 했거든요. 대장동 특검, 이태원 특별법, 뭐 다 해서 뭐 간호사법, 양곡관리법 다 해서요.
그런 상황에서 특히 대장동 특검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난 대선 때 그렇게 우리 당을 공격했었거든요. 그럼 우리가 대장동 특검 하자 해가지고 법안을 발의했는데 그거를 거부하시면 안 되는 거죠.
네. 음, 음,
네. 자, 그래서 책임지지도 않고 조사하지도 않고 하면 국민들이 신뢰하겠냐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국회는 절대적으로 견제와 감시 기능이 약화되면 독선적이고 부패하기 마련입니다.
네.
그래서 재선이 되면 그 행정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기능을 좀 더 강화시켜서 균형 잡힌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조국 혁신당이죠.
예, 예, 예.
예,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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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번 총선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예. 오히려 저희 진보 진영 쪽에서는 상당한 그 붐업을 시키고 있다. 많은 동기부여를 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음,
이제 그분께서 이제 검찰 독재 얘기하시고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가지고 있었던 분노들이 많았던 우리 국민들께서 지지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뭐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마지막으로는 또 한편의 성격으로 거대 야당에 대한 심판 성격도 있습니다.
네네네. 예.
예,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으십니까?
예. 아이, 그럼요.
네.
그럼요. 우리도 비판 받아야죠. 잘못하면 받아야죠. 그 평가는 국민이 하게 돼 있습니다. 예. 현명한 선택을 해 주실 거라 믿고, 저는 또 이제 뭐 이제 초선을 경험해 봤으니까 국회에서 아, 이렇게 작동하는구나.
음,
아, 법은 어떻게 개정하고 예산이나 뭐 등등 해서 또 정치는 어떻게 하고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좀 숙성이 됐다고 생각해요.
네네.
스스로.
음,
그래서 재선이 되면 그 비판하신 내용들 잘 염두해서 섬기면서 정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너무 빨리 갔습니다.
아, 그래요? 벌써 15분 됐어요?
예, 끝. 예, 마지막으로 우리 총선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남겨주세요.
예. 가고 성실하고 진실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준비하고 꼭 총선에 필승을 해서 우리 세종시는 노무현 대통령이 왜 만들었는지 늘 우리 시민들께서 그런 말씀하세요. 너 초심 잃지 마라, 초심 잃지 마라. 우리 세종시도 초심을 좀 안 잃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치와 철학이 있거든요.
네.
가치와 철학이 담긴 도시거든요. 그 의미가 훼손돼서는 절대 안 되겠다. 그래서 세종시의 자존심, 대한민국의 자존심, 우리 노무현 대통령의 가치와 철학 반드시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현역 의원이시죠? 세종을 출마를 선언한 더불어민주당 강준현 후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